안녕하세요, 범이입니다. 오늘도 역시 묘지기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오늘 상대는 리퍼입니다. 제가 요즘 묘지기를 자주 하고 있어서 리퍼가 용병을 보고는 바로 동선을 변경했고요. 짝집 쪽에는 이제 리퍼가 어느 쪽으로 오는지 몰라서 제가 잠깐 보고 있었어요. 좀 위치가 좋지 않으니까 여기를 돌면서 잠깐 시간을 최대한 끌어볼게요. 네, 안 맞았으면 좋았겠지만 맞을 거면은 파고들어서 평타를 맞고 어디로 오는지 확인한 후에 넘어서 도망갑니다. 그리고 땅속으로 들어가 줄게요. 바상이 없을 때 땅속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바상이 있으면은 땅속에 들어가는 시간이 좀 길어서 바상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네, 피해주고 안 맞았고요. 차징해봤지만 여전히 안 맞았죠. 네, 이 바상은 맞았네요. 여기서는 제가 이렇게 밀고 들어올 줄 몰라서 한 박자 참은 건데 판자를 내리지 않고 그냥 판자를 내릴 걸 그랬어요. 차징하는 소리 들렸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시간을 끌었죠. 용병도 이제 다 돌리고 구출 올 수 있는 시간이고 팀에 이제 기계공도 있으니까 사실상 한 거는 별로 없는데 그냥 처음에 거기 뱅글뱅글 돌아주다가 한 대 맞고 땅속에 들어가서 어그로 끈 거밖에 없는데 시간은 꽤 흘렀죠. 이게 묘지기의 장점입니다. 화려한 피지컬로 무빙을 친다거나 심리전 이기고 판자를 맞춘다거나 하는 그런 게 없어도 땅속에 들어가서 돌아다니기만 해도 시간을 잘 끌 수 있다는 게. 정탐자 있으니까 일단 쭉 빠져줄게요. 다시 넘어주고 반대로 넘어서 오려고 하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여기선 뒤를 잘 봐줘야 돼요. 바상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넘지 않고.
안 맞았고, 이거는 안 넘으면은 무조건 죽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넘었는데 공포의 일격을 맞았네요. 그래도 이제 아드각이 나왔다고 봐야죠. 의자에 앉히면은 아드각이 나올 거예요. 용병이 있으니까 구출도 큰 무리 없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종이 한 장채로 피했네요, 용병님이. 용병님이 반피가 다 찰 때까지 제가 버텨줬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그러진 못했고요. 일단 최대한 이제 멀리 쭉 빠져볼게요. 시간을 좀 더 끌어줘야 하는데 이거는 손에 바상이 있어서 어쩔 수 없었고, 바로 텔을 탔는데 기계밖에 없죠. 문은 열렸는데 아직 다들 나가지는 못한 상태고, 이제 어쩔 수 없이 눈에 보이는 용병을 쫓아갑니다. 근데 용병이 아대가 다 남아있는 상태라서 아대 치고 이렇게 도망가면은 시간이 좀 끌릴 거예요. 아무리 속도가 빠른 리퍼라도. 용병님이 최대한 멀리 가지고 있죠. 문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고 잡혔습니다. 그래도 그 덕분에 이제 다른 생존자들은 문 쪽에서 나갈 수 있게 됐고, 저는 이제 문으로 달리고 있어요. 리퍼보다 빨리 도착하면 되는데 용병님이 최대한 멀리 가주신 덕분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향사가 바상 대신 맞아주려고 왔고, 이렇게 영상이 끝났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